안녕하십니까, 건포도TV 김박사입니다. 전 영상에서 하이힐 관련돼서 종아리하고 어떤 앞쪽 허벅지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쪼그려 앉기 아시안 스쿼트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아시아인은 잘 됐었는데, 근데 우리나라도 이 생활 환경이 바뀌면서 요즘 젊은 분들 안 되는 분들 많아요, 쪼그려 앉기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다지만 그냥 종아리 근육 그리고 이 앞쪽 허벅지 근육이 짧아진 분들에 한해서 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칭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세 가지인데요. 따라 하시고 생활하십시오. 종아리가 짧아지면 상당히 불편한 게 많아요. 통증도 심하고 밤에 뭐 쥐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쁘지 않잖아요. 그에 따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대퇴 사두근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허벅지 앞쪽 근육 쉽게 갑시다. 거기 스트레칭하는 방법이에요. 대부분 잘못 아셔서 이거까지는 맞아요. 근데 이거 많이 늘리고 싶어서 몸을 뭐 이렇게까지 막 늘려, 이거 여기 늘어나지 않아요. 할 거면 제대로. 어떻게 하냐면 우선 이 허벅지가 땅하고 수직, 이렇게 왼발 옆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수직 되겠죠. 반대발 옆에. 자, 그리고 손으로는 발목을 이렇게 잡아줘요. 중요한 거는 더 뒤로 갈 필요가 없어요. 골반만 앞쪽으로 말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 따라 해보세요. 그럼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알 거예요. 반대편 발에 붙여놓고 골반만 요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배꼽을 위쪽으로 올려준다. 그러면 앞쪽이 빡 당길 거예요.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자, 이제 스트레칭 했죠? 그 다음은 뭘 할 거냐면 PNF 컨셉의 contract relaxer라는 테크닉이 있어요. 그 테크닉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완시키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 방법. 우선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스트레칭 하세요. 아까 방법으로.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동작 같아요. 붙이고 반대편 발에 발목 잡아주고 골반, 배꼽을 위로 향한다고 이렇게 골반을 이렇게 틀어준다는 얘기죠. 당길 때까지, 허벅지 앞쪽 근육이 당길 때까지 빡 해요. 그럼 당기고 있거든요, 저. 그 상태에서 무릎을 피려는 이거죠, 이거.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펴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그 힘을 쓰라는 거죠. 결국 그 무릎을 피려고 하면 허벅지 앞쪽 근육에 힘을 쓸 거예요. 수축한 다음에 이완되는 기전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자세 같아요. 그리고 골반을 앞쪽으로 이렇게 틀어요. 당길 때까지. 당긴다. 충분히 당긴다 그러면 무릎을 펴주는 힘을 쓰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10초 했으면 10초 쉬어주는 거죠. 자, 다시 합니다. 자세 잡고 골반 올리고 무릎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자, 첫 번째는 그냥 스트레칭. 추가 두 번은 다리를 피는 힘을 주고 이완하는 기전. 순서대로 시행하시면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종아리 스트레칭이에요. 뭐 이런저런 방법 많습니다. 뭐 누워서 수건도 땡기고, 뭐 어떻게 벽에 밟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저는 지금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하십시오. 자, 어떻게 하냐면 책상 같은 데가 있어도 좋고요. 없으면 벽을 미셔도 돼요. 자, 다리 이쁘죠? 자, 이 뒤꿈치가 떼지면 안 돼요. 늘리고자 하는 종아리 뒤꿈치를 땅바닥에 대시고, 그리고 발목을 최대한 이렇게, 발목이 이렇게 요렇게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엉덩이를 내려줘요. 뒤꿈치가 떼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무릎 쭉 피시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 팔로 벽을 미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스트레칭이 늘어나는 게 짜릿한 게 이렇게 오거든요. 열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좋아요. 허벅지 앞쪽 근육 할 때도 처음에는 그냥 늘려주고 두 번째는 힘을 쓰는 어떤 걸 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보기 쉽게 신발을 벗을게요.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예요. 뒤꿈치 떼지 말고 붙여놓고 엉덩이가 앞으로 가서 짜릿할 때까지, 그 다음에 이걸 밀어주는 거죠. 이거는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 게 뭐냐면 발가락을 땅에서 떼려고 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더 짜릿하죠. 보이나요? 그냥 붙인 거, 늘어난 상태 느끼면서 발가락을 들려고 한 거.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10초 했으니까 10초 휴식. 자, 이제 다시 갑니다. 뒤꿈치 처음에 발가락 전부 붙이고 최대한 종아리가 늘어나는 걸 느낄 때까지 엉덩이를 내려줘요. 그리고 팔로 뒤쪽으로 밀어주죠. 이렇게. 그러면 짜릿하죠. 그 다음에 발가락을 땅에서 떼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이렇게 해주시면 카타르시스를 느끼실 겁니다. 아, 근데 왼쪽도 해야 될까 봐 이상해 지금. 자, 세 번째 운동 방법입니다. 이것도 종아리 운동인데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하루에 몇 번이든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계단 오를 때 응용한 거거든요. 계단 오를 일 그래도 있으시죠? 자, 이게 계단이라고 합시다. 밤이라서 나가서 찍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뭐 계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단 이렇게 오르겠죠. 그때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거죠. 발 가운데 말고 살짝 앞쪽 이렇게 대시고 계단 오르겠죠. 이렇게. 그때 충분히 끝까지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힘 빼고. 그러면 또 이게 안 늘어나겠습니까? 종아리가 또 짜릿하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자, 여기에서 했었죠, 요거. 요거. 네. 이것도 처음에는 그냥 늘리고 두 번째는 힘을 썼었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발 중간보다 앞쪽, 발가락 쪽으로 가서 이렇게 뒤로 그냥 힘 빼고 이렇게 늘렸다 그러면 지금은 힘을 쓰는 거예요. 나머지 두 번은 뒤꿈치를 들어주는 거예요. 들라고 막 이렇게 힘자랑하지 마시고, 자, 쭉 늘리고 당기는 것까지 느껴요. 그리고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종아리에 힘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 상태에 있으시면 돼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열 했으니까 열 쉬고. 자, 계단으로 보면 옆에 난간들 있잖아요. 난간들 한 손으로 잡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합니다. 마지막. 뒤꿈치 힘 빼기 종아리. 그러면 쭉 늘어나겠죠? 충분히 늘어났다. 그러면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종아리에 힘을 쓰라는 얘기죠. 살짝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고. 쉴 때는 종아리가 편하게 이렇게 쉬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허벅지 앞쪽 늘리기, 종아리, 벽이나 책상 이런 방법 늘리기, 그리고 계단 오를 때 할 수 있는 계단 응용한 이렇게 늘리는 방법. 자, 보너스 하나 더 드릴게요. 주위에 누군가가 있을 때. 주위에 누군가가 있다. 뭐 그러면 이거 <laughs> 무식해 보이는데 효과 좋아요. 자, 두 번째 운동 했을 때 있죠? 뒤꿈치 대고 그리고 벽이나 책상 미는 운동, 그 자세를 취해 주시고 늘리고자 하는 분은, 다른 분은 한 발을 껴서 무릎에다가 이렇게 대줘요. 무릎 안 구부러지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병원이나 어떤 센터 같으면 오일을 많이 써요. 근데 오일 있으면 좋은데 핸드크림 이거 해도 무방합니다. 그냥 옆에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자, 핸드크림이에요. 그리고 종아리 쪽에 이렇게 발라줘요. 아유, 무슨 털이 많으신 분이네요. 자, 로션 충분히 발라주셨으면 주먹을 이렇게 쥐어요. 이 부위 있죠? 이걸로 긁어주시면 돼요. 자, 긁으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 자, 아프죠? 세게 하고 있거든요. 하다가 반응이 더 심한 부위, 지금 여기가 그렇거든요. 이분은 대부분 안쪽이 그래요. 여기를 로션 바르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강도는 조절하십시오. 두 분이서 너무 아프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해주셔도 마사지샵 안 가도 돼요. 요거만 해주셔도 상당히 편합니다. 여기까지 보너스. 끝. 아이고야, 너무 세겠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